안녕하세요, 발람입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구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십일월 팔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김은지 구단이 일본 강호 위정치 구단과 만났는데요. 위정치 구단은 세계 랭킹 오십일 위에 올라와 있고 일본 농심배 대표로도 뛴 바 있는 실력파 기사입니다. 이를 맞아 김은지 구단이 어떤 바둑을 두었을지 아주 흥미로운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김은지 구단이고요. 백이 위정치 구단입니다. 김은지 구단은 화점 소목 바로 삼삼에 들어갔고요. 위정치 구단은 양화점을 조합하고 좌하귀 쪽에선 간명한 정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바둑이 우상귀 쪽에서 재미난 정석이 등장하는데요. 실전 보시면 하나 붙이고 치받아 가면서 나와서 끊어간 정석인데 이 복잡한 정석을 김은지 구단이 아주 좋아합니다. 하나 밀어두고 젖힐 때 이곳을 또 젖혀가면서 프로들 사이에서 악마의 정석이라 불리는 정석이 등장하죠. 네, 지금 장면에서 흑이 간명하게 둔다면 이곳에 호구를 치는 것도 간명합니다. 이곳에 호구를 치면은 백은 빠지고 끊을 때 그때 뻗어가면서 서로 간명한 진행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 역시 정석 진행으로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 김은지 구단이 좋아하는 정석은 젖혀가는 정석이죠. 하나 젖히고 호구를 치면서 날일자로 뛰어가는 정석인데 이 정석의 변화가 수천 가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정석 진행인데요. 실전의 위정치 구단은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또 끊어가는 정석을 선택합니다. 네, 호구를 붙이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뛰어가면서 정석 진행이 펼쳐지고 있는데 네, 끊어간 다음에 빠져서 흑의 우상귀 쪽을 압박할 수가 있고 흑은 이 장면에서 먹여쳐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곳을 안 먹여치면 백이 단수치고 먹여쳤을 때 흑이 안 되죠. 딱 먹여치고 이곳을 이어가면 찝짠이 단수치면은 흑을 잡을 수가 있고 이곳에 있는 것은 백이 한 집을 내버리면 흑의 우상귀 쪽에 그냥 잡히고 맙니다. 네, 지금 이게 뚫고 나가도 한 점을 제압했을 때 흑의 수가 부족하고 당장 수를 메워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성립하지 않죠. 네, 이렇게만 끊어간다면 흑을 잡을 수가 있는 상황으로 흑은 이 장면에서 먼저 먹여쳐가는 것이 좋은 수순입니다. 딱 이곳을 먹여치고 그 다음에 입구자를 가야 아까처럼 두어갔을 때 네, 지금은 입구 이곳에 이었다간 백의 수가 줄게 되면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한 수 차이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먹여쳐가는 것이 기묘한 교환이고 백도 이 장면에선 이어서 비계 형태가 정석이죠. 이후의 실전 보시면 쭉 뚫어두고 한 점을 나가면서 정석 진행인데 그런데 위정치 구단이 이 정석에서 실수가 등장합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때려간 장면에서 흑의 두 점을 제압했던 것인데 이 수는 흑도 빠지는 순간에 백의 아홉 점이 제압되면서 백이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먹여치는 게 정수라고 합니다. 먹여치고 이렇게 밀어두어야 지금은 빠지더라도 두 점을 잡았을 때 빅으로 살아갈 수 있죠. 네, 지금 뻗어가는 것은 백이 두 점을 잡았을 때 흑이 백도를 잡을 수가 없어서 이 진행은 이상하고요. 흑도 호구를 치면서 버텨야 되는데 그때 이어서 우상귀 쪽 잡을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잡아두면은 흑도 양단수를 치면서 흑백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고 위쪽에 있는 것도 정석 진행이죠. 위쪽을 이으면 단수 치고 그 다음에 뻗어가면서 우상귀 쪽은 빅의 형태이고 백도 먹여치면서 살아가면 흑백 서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네, 이러한 진행이 보통의 진행인데 실전 진행은 두 점을 잡았다가 김은지 구단이 빠져서 아홉 점을 제압해 버리니까 이 진행은 흑이 잘 되었다고 합니다. 네, 위정치 구단 두 점을 잡은 판단은 좋은 판단이 아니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김은지 구단 날일자를 걸쳐두고 상번 쪽을 뛰어가면서 흐름을 탑니다. 근데 김은지 구단도 지금 상번 쪽보다 중앙 쪽을 뻗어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이곳을 뻗고 백이 날일자로 뛰어간다면 상번 쪽에 좋긴 하지만 흑도 우하귀 쪽을 뛰어갔을 때 우하귀 쪽부터 우변까지의 발전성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일단 이곳을 뻗어두고 우하귀 쪽과 상번 쪽을 맛보기로 두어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실전 진행은 상번 쪽을 차지했을 때 백이 우하귀 쪽을 이곳으로 걸쳐간다면 만만치가 않아진다고 해요. 이게 어떤 수읽기가 숨어 있냐면요. 그냥 이곳을 밀고 두 점을 잡으면 막아서 살아갔을 때 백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네, 지금 뭐 잇고 나서 한 칸을 띄어가면 당장 아래쪽에서 그렇게 강력한 수가 없는데 네, 먹여치고 막아가면 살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장면에서 먼저 이곳을 둔다면 받을 때 그때 밀어가는 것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네, 이거 딱 밀어가지고 그 다음에 붙여간다면 우하귀 쪽에 교환이 와 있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빠지는 것은 끊었을 때 안 되고요. 딱 끊어두고 이곳을 젖혀간다면 오히려 흑의 위쪽의 돌이 위험하고 아까처럼 이어간다면 넘어갔을 때 지금은 살아갈 수 있죠. 하나 먹여치고 뻗잔이 밀었을 때 살 수 있고요. 막는 것도 끊어갔을 때 살 수 있습니다. 딱 이곳을 끊고 찌르고 막아간다면 흑의 모양이 자충에 걸리면서 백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숨어 있어서 백이 이곳에 두어갔다면 이 바둑 만만찮은 바둑이었는데 실전의 위정치 구단은 우변 쪽의 수읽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걸치고 날일자로 뛰어갔는데 이 진행은 아래쪽에 붙이고 끊어가는 것이 흑이 좋은 수여서 흑이 유력하죠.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위쪽을 이어가면서 김은지 구단 깔끔하게 모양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구자로 두어가니까 흑의 모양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네, 김은지 구단 쭉 밀어가면서 손바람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우변 쪽을 막아둔 장면인데, 그런데 김은지 구단이 이곳에 막은 것은 느슨했다고 해요. 인공지능은 먼저 이곳을 띄어서 어차피 당장 움직이는 것은 백이 안 되거든요. 당장 움직이는 것은 막고 끊어도 단수 친다면은 별게 없는 상황이어서 백도 이곳에 붙여가는 정도인데 그때 하나 젖히고 끊어가면서 우하귀 쪽의 백의 네 점을 강력하게 압박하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압박을 통해서 우변 쪽의 뒷맛을 지켜갔다면 김은지 구단의 흐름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한번 받아서 지켜둔 것이 느슨한 수가 되면서 다시 바둑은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위정치 구단이 먼저 붙이고 날일자로 뛰어가니까 손쉽게 타개가 되었고 중앙 쪽도 단수 치면서 두텁게 처리가 되었던 것이죠. 네, 확실히 김은지 구단의 우변 쪽 막아간 것은 느슨해 보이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좌하귀 쪽으로 하나 젖혀두고 붙여가면서 뭔가 위정치 구단이 역으로 중앙 쪽에 두터워지니까 좌하귀 쪽도 두텁게 만들면서 흑의 상변 쪽과 좌변 쪽, 하변 쪽의 돌들을 호시탐탐 노려가고 있습니다. 네, 뭔가 순식간에 바둑이 백이 두터워지기 시작을 했고요. 김은지 구단은 눈목자를 띄워두고 한 칸을 지켜두면서 힘을 비축해 갑니다. 지금의 이 한 칸이 별거 없어 보이는데 어떤 수냐면요. 실전처럼 이곳에 두어 가겠다는 수이죠. 딱 이곳을 두었을 때 한 칸을 뛰면 입구자를 간 다음에 바로 끊어갈 수가 있고, 실전처럼 위쪽을 붙여간다면 그때 하나 치받고 끼어가면서 백돌을 강력하게 끊어가겠다는 수입니다. 네, 지금 이곳을 끊으면은 뻗고 돌려쳐 가더라도 끊었을 때 백의 모양이 휘청거리죠. 네, 뭐 이러한 교환을 하고 호구를 친다면 바로 젖혀갔을 때 백돌을 깔끔하게 끊어갈 수 있습니다. 백도 이 장면에선 돌려쳐가는 것이 정수인데 그때 하나 있고 끊어가면서 계속 중앙 쪽의 백의 모양을 흔들어 갑니다. 네, 김은지 구단의 날카로운 공격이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모양을 정비하고자 하는데 인공지능은 중앙 쪽에 이어간 수, 이 수가 아쉬운 수였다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여기를 끊어가는 게 좋았다고 해요. 딱 이거 끊고 타고 나오면 입구자로 백의 대마를 끊어갈 수가 있고 언뜻 보면 입구자로 연결했을 때 흑이 안 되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이 장면에선 한 칸을 띄워가지고 버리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버리면 언제든지 이곳과 이곳이 선수 교환이어서 흑이 타개를 할 때 이 중앙 쪽의 교환들이 많은 도움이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먼저 이곳을 끊어가면서 이러한 교환을 활용하는 것이 좋았는데 네, 이렇게 두고 뛰어가는 게 좋았는데 실전 진행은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이 교환을 통해서 뛰어갔는데 확실히 중앙 쪽의 교환이 있고 없고 차이가 꽤 커 보이고요. 그리고 위정치 구단이 날일자로 건너붙여 가니까 김은지 구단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실전에 김은지 구단은 하나 젖히고 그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으면서 타개하고자 했는데 백이 이곳을 끊어 가니까 상번 쪽의 돌들도 위험해 보이고 상번 쪽을 지키자니 이곳에 끊어갔을 때 좌변 쪽의 다섯 점도 위험해 보이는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애초에 붙여갔을 때 가만히 뻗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뻗고 단수 친 다음에 상번 쪽을 살아두면 그래도 흑의 모양이 양쪽으로 안정감이 느껴지는 상황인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젖혀놓고 그 다음에 막아가니까 백이 끊어갔을 때 상번 쪽과 좌변 쪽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김은지 구단이 좌변 쪽을 지켜두었는데 그때 위정치 구단이 이곳을 들어가니까 이 상번 쪽의 대마가 엄청나게 위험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위쪽을 막으면 아래쪽을 뻗었을 때 백의 두 점이 소화가 안 돼요. 호구를 치더라도 반대쪽 넘어가는 것이 가능하고 이구자에 붙이는 것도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찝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백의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면서 사실상 김은지 구단의 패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은지 구단은 먼저 이곳을 붙여서 뭔가 선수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에서 엮고자 하는데 하지만 위정치 구단이 반대쪽을 밀어가니까 이 역시 녹록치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네, 지금 최대한 김은지 구단이 이곳저곳에서 흔들어가고 있는데 때려두고 쭉 돌려친 다음에 호구를 치니까 흑의 모양이 맛보기에 걸리면서 사실상 김은지 구단이 패배 직전의 상황이었던 것이죠. 네, 지금 바둑을 보시면 백이 이곳을 뻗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의 중앙 쪽의 대마도 못 살아있고 좌변 쪽의 대마도 못 살아있고 상번 쪽의 대마도 못 살아있어서 사실상 김은지 구단이 도저히 해볼 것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뭐 좌변 쪽 받으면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중앙 쪽의 대마도 위험하고 넘어갔을 때도 상번 쪽의 대마가 위험한 상황이어서 그렇다면 흑은 중앙 쪽으로 버텨가야 되는데 백은 상번 쪽만 잡더라도 유리한 바둑이어서 이렇게 끊어갔을 때 중앙 쪽과 상번 쪽의 대마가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곳을 뻗어갔다면 사실상 이 바둑 끝이 난 상황이었었는데 일전에 위정치 구단 밀고 중앙 쪽을 끊어간 것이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아마도 위정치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는 순간에 상번 쪽의 대마가 잡혔다고 판단을 한 듯한데 네, 지금 실전 보시면 냉정하게 인공지능은 이렇게 빠졌을 때도 백이 상번 쪽 잡아두면은 이겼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잡으면 백이 여덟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위정치 구단은 철석같이 상번 쪽은 잡혔다고 수읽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 이곳까지 받아주면서 상번 쪽은 잡혔다 라고 외쳐가는데 하지만 김은지 구단이 맞고 호구를 치니까 죽은 줄 알았던 상번 쪽의 대마가 살아나면서 바둑은 김은지 구단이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지금 위정치 구단 당황을 했죠. 당황을 해서 일단 연장책을 썼는데 이게 당장 잡으러 갔을 때 이곳을 치받자니 막으면 살 수가 있고 반대쪽에 밀어가는 것도 끼웠을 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끼우고 그 다음에 치받으면 뻗자니 돌려쳐서 살아갈 수 있죠. 쭉 돌려치고 단수치고 이곳을 이어가면 살 수가 있고 위쪽을 찔러가는 것도 역시나 돌려쳤을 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쭉 돌려치고 막아간다면 이 역시 살아갈 수 있는 사활로 죽은 줄 알았던 흑의 상번 쪽 대마가 살아가면서 김은지 구단이 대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이후에 위정치 구단은 중앙 쪽에서 패를 걸어가면서 승부수를 띄어가는데 이 패는 김은지 구단의 꺼너리 패였죠. 네, 쭉쭉 때려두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어가면서 만패 불청으로 이 패를 해소해 버리니까 위정치 구단 더 이상 두어갈 수 없었습니다. 네, 이거 딱 뻗으니까 상번 쪽 대마도 살았고 백이 중앙 쪽도 박살이 났고요. 그리고 우상귀 쪽을 때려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막아서 위정치 구단이 지금 막아간 것도 허패감이었던 것이죠. 네, 그리고 바둑이 정상적인 패감을 쓰더라도 쭉 뻗어가면서 좌변 쪽 지키면 흑이 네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이미 이 바둑은 김은지 구단의 승리가 확정적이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위정치 구단 입장에선 어디를 두어도 흑의 대마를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뭔가에 홀린 것처럼 중앙 쪽을 끊어갔다가 김은지 구단이 죽은 돌을 살려 나오면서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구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김은지 구단이 패배 직전의 상황에서 위험한 대마를 모두 타개하면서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김은지 구단의 기적의 대역전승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